알람 설정, 알람 설정, 알람 설정 했지?
슈뻘맨.
어서오세요, 슈뻘맨!
어서오세요, 저는 영식이 형.
어, 깜짝아. 저는 터누기 형이에요. 터누기, 터누기 형이에요. 어, 잠깐만. 아우.
왜, 왜?
왜 갑자기 왜 아프지? 오늘의 슈뻘맨의 컨텐츠는 바로 초대형
마쉬멜로우!
마쉬멜로, 우우, 마쉬멜로.
왜 이러는 걸까요?
올 것이 왔습니다.
드디어 마쉬멜로우.
댓글에 마쉬멜로 해달라고 많이 달리더라고.
진짜 진짜 많았어요, 마쉬멜로우 댓글.
그래서 슈뻘맨이 또 이걸 안 할 수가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오늘의 재료 바로 튕겨볼까요? 하나, 둘. <laughs> 아니 아니 여기 치면 나오는 줄 알고.
아, 아니 이걸 제대로 쳐야 재료가 나올 거 아니야.
아, 맞네 맞네. 이번에 제대로 칠게. 자, 영식이 형 볼 치면 재료가 뿅 나옵니다.
재료 안 나오기만 해.
자, 재료야 나와라. 와, 이게 나오네요.
아, 이게 나오긴 나오네.
오늘의 재료: 물엿 이 점 오 킬로그램, 설탕 삼 킬로그램, 그리고 젤라틴 이백 그램. 이것만 있으면 마시멜로우가 된다, 이 말입니다. 기존에 마시멜로우도 사오긴 했는데 이거 봐. 아, 너무 조그마잖아.
조그맣네.
이거는 마시멜로우가 아니고 마시미니모?
마시미니모. 그 우리가 만들려는 건 뭐야?
마시미니모. 마시 쩡? 아, 잠깐만. 어.
이걸로 어떻게 만드는지 동욱이 형이 간략하게 한번 설명해 주세요.
오케이. 누구보다 빠르게 남들게 간단하게 색다르게 답변 바로 설명할 테니까 바로 들어주세요. 오케이.
오케이.
설탕, 물엿, 물 넣고 끓여. 그리고 휘핑기로 끝!
어?
뭔 개소리야!
이 마시멜로 틀이 있어야 되잖아요.
틀 나오나요?
그리고 마시멜로 하나 모양이랑 거의 똑같은 틀을 구했어요.
오, 딱 이 모양.
어, 하나, 둘, 셋, 짠!
<laughs> 뭐야, 이만하게 만든다고?
아! 이 어마어마하게 큰 틀에 마시멜로우를 가득 채워줘서 초대형 마시멜로우가 얼마나 커질지 기대해주세요.
오케이, 그럼 바로
주방으로 Let's go! 자, 주방으로 나왔습니다. 아, 잠깐만. 아, 깜빡했네. 저희는 오늘 판 젤라틴을 쓸 거기 때문에 이거를 물에 불려줘야 돼요. 와, 이렇게 생겼구나. 와, 와, 엄청 많아.
오. <laughs> 젤라틴부터 많은데?
와, 근데 젤라틴 이거 냄새가, 아, 미안합니다.
왜, 왜, 무슨 냄새야, 무슨 냄새인데?
아니, 와, 젤라틴만 냄새 맡으니까 이거 충격이다. 근데 이게 설탕이랑 만나서 젤리가 되면 맛있다는 거.
오.
이것만 보고 이제 판단하면 안 됩니다. 자, 그럼 여기에다가 물을 넣어줄게요. 자, 이렇게 삼십 분 정도 두면 젤라틴 준비 완료. 자, 그러면 젤라틴이 불 동안 우린 뭘 해야 되겠습니까?
샹! 이거 뭐야, 겁나 크네.
슈뻘맨식 초대형 냄비라고 할 수 있죠. 자, 일단 설탕 삼 킬로그램 아낌없이. 알죠? 설탕 많이 넣어야 맛있는 거. 와우.
야.
이게 슈뻘맨 클래스. 슈뻘맨은 돈을 못 벌어요. 컨텐츠 비용으로 그냥 다 쓰면 끝이에요.
오늘도 탕지. 뭐?
탕진잼, 개꿀잼. 자, 물엿도 이 점 사 킬로그램거든요. 이거 다 넣으면 돼요.
물엿도 다 넣어?
음. 물풀 같기도 하다.
어, 진짜 물풀 같아.
액체괴물 만들 때 물풀로 하잖아요. 어, 벌써 다 됐네? 자, 여기에다가 물 일 점 삼 리터를 넣어주면 됩니다. 자, 자, 하나 궁금하신 분들이 있을까봐 잠깐 안내 말씀드립니다. 왜 구체적으로 알려주시지 않나요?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히 말씀드리면 여러분들 따라하지 마세요. <laughs> 뒤지게 맞아요.
아, 따라할까봐 자세히 안 알려주는 거지.
아, 그쵸 그쵸 그쵸. 제가 요즘에 어떻게 하고 다니는지 모르죠? 이러고 다녀요. 아니, 등짝을 하도 맞아가지고.
아니, 얼마나 많았으면 캡틴 아메리카 방패도 달고 다녀.
아니, 한번 때려보세요. 이거 하나도 안 아파요. 일단 끓이기 전에 저어서 좀 섞어주셔야 돼요. 자, 그러면 이렇게 잘 저어준 우리 마쉬멜로우 재료, 아직은 좀 물 같죠? 이거를 약불로 설탕이 다 녹을 때까지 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루할지 모르겠지만 여러분들은 지루할 리가 없어요. 왜 그러냐면 바로 볼 거거든요. 와, 이거 봐, 끓고 있어. 이거 보여?
오, 다 녹았네, 설탕이랑.
설탕 다 녹았고 투명해졌어. 기다리면서 아까 물에 불려준 젤라틴을 중탕을 해서 좀 녹여줬어. 이거 봐. 자, 그럼 어떻게 할 거냐면 다 녹여준 설탕 시럽을 휘핑을 해줘야 돼요.
어, 저, 젓는 거야?
<laughs> 저어야 돼요. 아, 근데 슈뻘맨이 슈퍼 뻘찐맨이지 슈퍼 바보맨은 아니잖아요.
저걸로 저었다가 진짜 우리.
악몽이 또 떠올라요. 오늘은 기계의 힘을 빌려보도록 할게요. <laughs>
어, 드디어 슈퍼맨에게도.
신문물. 오!
오,
오, 이렇게 껐다 켰다 하는구나. 오, 오케이. 이제 이 휘핑기로 하얗게 거품이 날 때까지 해야 되는데 중간중간에 젤라틴을 넣어주면 됩니다. 자, 일단은 해볼게요.
이거 되는 거 맞지?
아, 이렇게 하면 된다고 했는데
너무 그대로인데?
그래도 계속 해주겠습니다.
야, 많이 변했다.
색깔이 하얘졌어요.
야, 이거 아침 햇살 아니야 지금?
아침 햇살 색깔 됐고요. 요렇게 조금만 더 하면 하얀 거품이 될 겁니다.
어, 피곤해 보이시는데.
여러분들 진짜 한 시간, 한 시간 동안 이거 했습니다.
노 주작.
자, 노주작으로 이거 보세요. 꾸덕해주세요. 꾸덕꾸덕.
진짜 엄청나다, 엄청나.
<laughs>
이게 아까는 살짝 노르스름했거든? 지금은 그냥 아예 하얘졌어.
이거를 이제 저희가 준비한 틀에다가 부어주면 끝!
비닐봉투를 깔았습니다. 이게 달라붙을 수가 있으니까.
자, 이제 이거를 여기다 부어줘야 됩니다. 이거 지금 중요한 순간이거든요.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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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해. 야, 영재 할 수 있지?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이거 흘리면 진짜 오늘 큰일 납니다, 진짜.
아, 진짜 떨려 떨려 떨려.
간다. 쓰리, 투, 원, 우와!
야, 천천히 해.
우와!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오, 들어가고 있어 들어가고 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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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오, 오, 오.
어때, 어때? 어때, 어때?
달고나 커피 보는 것 같아. 와, 위에 위에.
와, 대박이다.
와, 안 들어가.
야, 이게 안 가라앉는구나.
이거 레알 달고나 커피야 이거.
아, 아, 와, 다 들어가는데?
다 들어가고 있어, 다 들어가고 있어.
다 들어가는데?
야, 이거 진짜, 야, 이거 진짜 달고나 커피 한 장면인데?
미쳤다, 미쳤다. 야, 이거 긁어야 될 것 같아. 알뜰히 주걱으로 싹싹 긁어주겠습니다. 야, 이거 잘 긁히는데?
와, 알뜰히 주걱 살아있네. 뭐 싹싹 잘 긁힌다.
아, 어, 무거워. 이걸 이제 굳혀줘야 됩니다. 역시 슈뻘맨 컨텐츠는 하루 만에 끝나는 게 없습니다. 이거는 거의 슈뻘맨 사십팔입니다. 이틀 꼬박 걸려요.
보여줘야 돼 이것도. 밤입니다.
뚜껑을 닫혀놓고 굳어야 되니까 내일 뵙겠습니다. 뿅! 안녕히 주무셨습니까? <laughs> 여러분들 다음 날입니다. 자, 자.
아니, 어, 아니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얼굴이 왜 이렇게 부었어?
아니, 해가 떴어요, 해가.
진짜 다음 날입니다. 이거 슈뻘맨 사십팔.
지금 이게 다 굳었는데.
어.
굳었어, 굳었어. 안 흘러내리죠? 바로 방에 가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오케이. 자, <laughs> 일단 가져오긴 했는데, 아니 이게 비닐봉투에 너무 세게 달라붙어서 지금 살짝 불안하거든요? 슈뻘맨의 단골 쟁반 샹! <laughs> 이 쟁반에다가 일단은,
비닐봉투째로 엎어준 다음에 이 비닐을 살짝 살짝 빼고. 오케이 오케이.
자, 그러면 알잖아요.
알지? 한 번에 싹 해야 된다.
한 번에 싹 할게.
어. 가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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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천천히 올려주세요. 아!
어, 나오고 있어, 나오고 있어.
아!
야, 야, 야.
아! 야, 이거 진짜 야, 레전드. 와. 비닐까지 떼자.
아, 수술 준비! 환자 상태 괜찮나요?
환자 상태 지금 안 좋습니다.
메스.
메스!
아, 환자 상태 양호.
잘 됐나요, 수술? 양호.
하나, 둘, 셋! 짜! 여러분들 이것이 초대형 마쉬멜로!
<laughs>
야! 와!
와,
아직 끝난 거 아니야. 마쉬멜로가 찐덕하면 돼, 안 돼?
안 되죠.
오케이, 뽀송뽀송 해야 되잖아.
뽀송뽀송.
Baby powder.
Sugar powder!
Sugar powder 뜯어가지고 이 겉에 발라줄게요. 와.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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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느낌 난다.
오, 느낌 난다.
야, 오, 안 끈적해.
오, 오, 저 진짜야, 진짜 안 끈적해.
안 끈적해.
<laughs>
오케이, 슈가 파우더를 다 발라줬습니다. 아, 초대형 마쉬멜로우 완성! 와.
와, <laughs>
야, 유튜브에 이렇게 큰 마쉬멜로 없더라고.
역대급입니다, 진짜.
역대급입니다. 이것이 기존 마쉬멜로우, 기존 마쉬멜로우와 초대형 마쉬멜로우. 와, 차이가 이거 실화냐? 올려놔 볼게. <laughs> 오잉? 이거 초대형 진짜 이걸 성공하네요.
역시 슈뻘맨의 클래스!
일단은 기본 마쉬멜로우를 먼저 하나씩 먹어볼게요. 반띵. 자, 음, 이건 마쉬멜로우 맛이고.
음, 달달하니 폭신폭신하니.
자, 그럼 동욱이 형이 한입 베어물기로 잘 먹겠습니다. 어우, 잘 먹겠습니다. 어우.
어때, 어때?
야, 하늘에 맹세하고 똑같아.
아, 진짜?
진짜로. 더 달아. 더 달아.
더 달다고? 나 먹어볼게.
달지.
뭐야? 아니, 저거보다 더 맛있는데?
이건 살짝 퍽퍽한 게 있거든?
응, 응, 응.
이거는 부드러워.
훨씬 이게 폭신폭신한 게 더 있어.
귀엽지 않냐?
<laughs>
영식이 형이 베어문 자리, 동욱이 형이 베어문 자리. 한 입 더 베어물어야 되는데 지금 영식이 형이 보이세요?
한 입 더, 한 입 더.
이게 뭐 베어문 거야?
클래스 보여줍니까?
나! 갑니다. 나! 음.
야, 크기 차이가 여기서도 나오네.
야, 잠깐만, 잠깐만.
왜, 왜? 코에 가루 다 들어갔어.
한번 들어볼게.
조심히, 진짜 잘 들어야 돼.
하나, 둘, 셋! 와!
<laughs>
아!
이것이 초대형 마쉬멜로입니다, 여러분들. 너 얼굴 하나도 안 보여.
이거 봐.
진짜 크다.
이거 내가 봤을 때 십 킬로그램 될 것 같아. 와, 무거워가지고 이거, 와, 이거 운동이 돼, 운동이.
야, 진짜. 와, 여기 봐, 근육 봐봐.
와!
실화입니까, 이거?
올라, 올라!
아령이야, 뭐야.
근데 이걸 또 구워 먹어봐야 되지 않겠어?
마쉬멜로 구워 먹는 걸 s'more라고 그래, s'more.
스모 선수?
그럴 줄 알고 준비했습니다.
아, 어린이들은 절대 따라하면 안 됩니다.
터치! 저희는 여기 안전장비 다 대기하고 있습니다. 바로 불 붙여서 구워보겠습니다.
우리, 어, 나오고 있는 거야, 지금.
나오고 있어, 나오고 있어, 나오고 있어. 자, 갑니다. 굽니다.
와, 어, 어, 구워지고 있어.
와! 와, 구워지고 있어. 야, 보여?
대박.
와!
와, 야, 냄새, 냄새 대박이다.
와, 와, 이거.
오, 어, 맛있을 것 같아.
와. 아, 덥네요. 와, 근데 이거 야, 비주얼 실화냐? 진짜 이거 한 바퀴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
야, 이거 진짜 고급 디저트 같아.
이게 윤기 보여? 반질반질한 거?
뜨거운가?
별빛이 내린다.
안 되겠다. 이걸 좀 맞자.
아, 어. 야, 나 지금 혓바닥에 닿잖아.
야, 이거 먹어, 먹어보자, 이거. 어.
너무 맛있어.
제대로 먹는 거 보여줘, 이쪽. 잘 구워진 부분.
먹어볼게요. 와, 이게 바삭바삭해.
그렇네. 이거 진짜 훨씬 달아졌다.
진짜로.
이 겉에는 살짝 달고나 향인데? 달고나 향도 있는데?
달고나이고 살짝 이거 보잖아. 카페에 파는 흑설탕 버블티 느낌 나잖아.
아, <laughs> 흑설탕 버블티.
이거 봐, 이거 봐.
어, 그 모양 좀 그런 색깔이랑.
슈뻘맨의 뻘짓은 어디까지인가 도대체?
오늘도 이렇게 초대형 마쉬멜로 성공합니다!
오케이.
<laughs>
그럼 우리 다음 뻘짓에서 어떤 초대형으로 돌아올지 다음 뻘짓에 만날까요? 안녕! 알람 설정, 알람 설정, 알람 설정. 했지?